볼리비아 우유니에서 버스로 열두 시간을 타고 산 페드로 데 아타카마에 도착했는데요. 버스는 우유니에서 출발하여 칼라마 터미널에서 잠시 쉬었다가 바로 아타카마로 갔습니다. 가는 길은 사막이라 허벌판이었고요. 멀리 눈 덮인 설산이 보입니다. 아타카마는 흙으로 만든 벽돌집이 여러 채 모여있는 황량한 곳이었는데요. 이곳이 아타카마 사막의 오아시스라고 합니다. 여기가 여행사가 몰려있는 여행사 거리인데요. 많은 관광객들로 북적거립니다. 레인보우 투어와 달의계곡 투어를 예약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건조하다는 사막에 비가 제법 내리고 있었습니다. 레인보우 투어를 위해 가는 길에 라마 몇 마리가 놀고 있는데요. 무척 참, 어, 평화롭습니다. 아타카마 시내에서 약 한 시간을 달려 레인보우 계곡 도미코산에 도착했는데요. 아타카마 명소 중에 다섯 번째 안에 든다고 합니다. 무지개 계곡이라는 이름은 진흙과 다양한 광물인 미네랄에 의해 채색되어 무지갯빛 여러 색을 만들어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계곡을 천천히 한 바퀴 돌면서 본 여러 형상이 무척 환상적으로 아름답습니다. 자그마한 산은 흑색, 하얀색, 노란색, 붉은색 등 많은 색으로 장식하고 있습니다. 계곡과 산을 돌면서 사진을 찍고 봉고버스에 오니 가이드는 아침 식사 준비를 해놓았습니다. 치즈와 햄, 빵과 과일 등이 있습니다.
가이드는 그림을 그리며 이 계곡 지형과 만들어지는 과정 등을 열심히 설명해 주는데요. 화산작용으로 둥글게 원통형 같이 지형이 생기고 안데스 산맥에서 물이 쏟아져 내려 계곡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가이드는 설명을 한 다음 이곳 저곳을 둘러보라고 하는데요. 미국 엔텔롭 캐년 같은 느낌이 들었지만 그보다 협소했습니다. 마야 문명의 안면 조각을 볼 수 있는 곳에 갔는데요. 황량한 아타카마 사막 바위에 음각으로 새겨진 그림입니다. 지금까지 누가 왜 그림을 그렸는지 밝혀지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곳 사람들이 아타카마 사막을 건너며 바위 틈에서 쉬면서 남겼다고 추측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야 문명이 동물을 키우고 잡고 했던 문화라고 하는데요. 라마와 여우도 있고 원숭이 그림이 섬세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레인보우 투어를 마치고 다시 아타카마에 와서 점심을 먹고 오후 두 시에 달의계곡 투어를 했는데요. 가장 먼저 간 곳이 소금 동굴입니다. 달의계곡 가는 어, 길인데요. 여기서 입장권, 입장권을 칠레 돈으로 어, 삼천 페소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 저기 하얀 산, 산이 보이는데 저, 저 너머는 산 너머는 볼리비아 땅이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소금 동굴 앞에는 이런 소금 바위도 있고요. 가이드가 안내하는 구불구불한 길을 따라가다 보면 종유석 같은 것도 있고 여러가지 형상을 볼 수 있습니다. 물 흐름에 따라 계곡이 형성됐다고 합니다. 세계의 마리아상이 있는 곳에 갔는데요. 마리아의 기도하는 모습이 닮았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한 여자는 기도하고 뒤에 있는 두 여자는 아기를 안고 있는 모양인데요. 마리아상 앞에 하얗게 덮여 있는 것이 소금이라고 합니다. 달의 계곡에 갔는데요. 달의 표면을 닮았다고 해서 달의 계곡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사진으로 본 달과 비슷했고요. 미국 나사는 우주 착륙 실험을 할 때 여기서 했다고 합니다. 아타카마 달의 계곡을 소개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장소가 이곳인데요. 붉은 바위가 병풍처럼 둘러싸여 햇빛이 비추는 장면이 장관입니다. 이 달의 계곡이 강우량을 측정한 이래 한 번도 비가 내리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흙은 바싹 말라있고 버석버석한 모래와 같습니다. 구획된 좁은 길을 걷다 보면 먼지가 많이 나고 소금이 하얗게 깔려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 같지 않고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이 신기하고 이상합니다. 나무나 미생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달의 계곡 석양을 보러 갔는데요. 아타카마 많은 여행사들이 하루 투어를 마감하고 석양을 보기에 모여든다고 합니다. 석양에 비친 달의 계곡 모습은 너무너무 장관인데요. 와인과 과자를 무료로 제공하는 여행사도 있습니다. 아타카마에서 유명한 도요테의 바위가 바로 앞에 보이는데요. 위험하다고 갈 수 없게 펜스를 쳐놨습니다.
이건 별론데 뭐. 뭐. 우리 옛날에 그랜드 캐년 봐버리니까. 음.
Estoy esperando. Voy esperando.
저 멀리 볼리비아 설산이 보이는데요. 아름다운 달의 계곡 석양을 보면 쓸쓸한 마음이 듭니다.
안 해준 거 알려주면.
여덟 시, 여덟 시 버스
네,
주더라고. 아침.
다음 여행지는 칠레 산티아고입니다. 아래 붉은색 구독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